풋콜 ratio, 오늘은 콜이 좀 많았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 풋콜 ratio는 풋과 콜의 비율입니다. 여기서 영 점 칠구라는 것은 이게 더 크다는 얘기죠. 콜이. 그래서 어, 풋콜 ratio에서는 오늘은 콜이 더 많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물 basis인데요. 실제 basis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이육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이 유지됐다면 장중 프로그램 매물이 계속 나왔을 것으로 보겠습니다. 실제로 basis를 보면 매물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코스피 차익 비차익 모두 다 많이 나왔습니다. 코스닥도 차익 비차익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양시장 모두 오늘 프로그램이 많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무표입니다. 재무비율표 부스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예, 괜찮습니다. 지금 아주 좋습니다. 자기자본이익률도 나쁘지 않고요. 유보율 부채 비율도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A등급으로 정리합니다. 부스타의 그 시장가치 비율을 보시면 피이알, 피비알 모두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평가된 것으로 보겠습니다. 현대홈쇼핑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예, 나쁘지 않고요. 알오이도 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유보율과 부채 비율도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A등급이고요. 시장가치 비율 보더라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평가된 것으로 보겠습니다. 동방아그로 영업이익 증가율 예, 나쁘지 않고요. 자기자본이익률도 나쁘지 않습니다. 유보율 부채 비율도 예, 좋은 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A등급으로 정리합니다. 시장가치 비율 역시 나쁘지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저평가로 정리합니다. 다음은 체결 강도인데요. 백 이상이면 강한 거고 백 아래면 좀 모자란 건데 백 이상이므로 이것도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홈쇼핑의 체결 강도도 굉장히 좋죠. 동방아그로 체결 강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 모두 오늘은 강세장을 보인 것으로 결론 내겠습니다. 부스타부터 차트와 지표를 보겠습니다. 부스타 일단 일봉이 양봉이 떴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이 이건 정배열이죠. 그래서 이것도 긍정적인 강세장 또는 상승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부스타의 일목균형표입니다. 이런 패턴은 보통 상승 지속형이고 그리고 움직임이 빠릅니다. 그래서 이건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은 부스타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입니다. 보시면 구름대 위에 있기도 하거니와 아, 기준선과 전환선이 서로 정배열 중입니다. 후행스팬이 뒤에 뒤따르고 있죠. 그래서 아, 거기에다가 stochastic slow도 강세입니다. 매수 시그널이죠. 이건 강세장으로 정의합니다. 다음 역시 곡선인데요. 주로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장이죠. 예, 상승장입니다. 가격 차트인데요. 예, 여기서 보시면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이죠. 다음은 현대홈쇼핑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와 지표들입니다. 일단 기본 차트 거의 횡보입니다. 그러다가 살짝 양봉이 나왔는데요. 거기에다가 거래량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은 예, 특별한 패턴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굳이 구분하자면 상승장인데 좀 추세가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어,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이, 하지만 이평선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구분하자면 상승장이라고 하겠지만 뚜렷하지는 않습니다. 현대홈쇼핑 예, 일목균형표하고 stochastic slow입니다. 보시면 일목균형표가 구름대 안에 일목봉이 갇혀 있습니다만 이것 그래도 상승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Stochastic slow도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굳이 구분하자면 상승장으로 나름 분석을 하겠습니다.
현대홈쇼핑의 역시곡선인데요. 이런 방향입니다. 이거는 매수 보류 단계입니다. 하지만 매수 시그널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매수 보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대홈쇼핑 가기 차트인데요. 여기 살짝 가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방아그로입니다. 기본 차트인데요. 이것은 그래도 상승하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방아그로 이큐 볼륨 차트인데요. 이것도 상승세가 강합니다. 얇은 서 있는 직사각형 패턴이기 때문에 이것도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입니다. 둘 다 상승장, 여기서는 강세장 패턴을 보여주고 있네요. 동방아그로 역시 개곡선입니다. 이 방향인데 이거는 역시 매수 보류 정도가 됩니다. 매수 보류. 하지만 굳이 구분하자면 상승장이죠. 예, 가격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 상승 시그널이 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 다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오늘 새벽에 영 점 일육 퍼센트 오르면서 강세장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는 강세장을, 코스닥은 강보합을 보였습니다. 부스타 A등급의 저평가, 현대홈쇼핑 A등급의 저평가, 동방아그로 A등급의 저평가입니다. 이 종목들은 정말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저평가인데요. 하지만 내용은 상당히 우수합니다. 림값을 구할 때 할인율 이자율이 있는데 이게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고 하지만 내용은 우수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스타 오늘 강세였고요. 현대홈쇼핑은 강보합, 현, 동방아그로는 강세장을 이어갔습니다. 오늘 분석한 세 종목이 나와 있습니다. 사용자 검색에서 구한 것입니다. 난방기 테마로 부스타가 올라가 있고요. 현대홈쇼핑은 백화점, 홈쇼핑, 편의점 테마에 그리고 케이블티비 테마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아그로는 농업, 태풍, 장마, 석유화학이라는 테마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선풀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